안녕하십니까? 아제 라디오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매일이 담겨있는 공간, 바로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젊은 시절 가족을 위해 또 나의 꿈을 위해 쉼없이 달려오신 우리 어르신들. 이제 황혼의 문턱에서 혹은 그 길을 한창 걷고 계신 지금 곁에 있는 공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누군가는 집이 그저 잠을 자고 밥을 먹는 장소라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집은 살아온 세월의 기록이자 남은 인생을 채워나갈 무대이며 무엇보다 소중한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집이 어지러우면 마음도 따라 어지럽고 집이 정갈하면 마음에도 평화가 깃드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단순히 청소 잘하는 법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으로 집을 가꾸는 행위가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흩어진 마음을 다잡게 하며 멀어졌던 관계를 회복시키고 나아가 삶의 품격과 행복을 되찾아 주는지에 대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노년의 삶을 찬란하게 바꾸는 깨끗한 집을 유지하는 5가지 위대한 습관에 대한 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무렵 어르신들의 마음에도 그리고 집 안에도 따스한 윤기가 흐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첫 번째 습관, 매일 아침 15분 몸과 공간을 깨우는 의식. 우리의 첫 번째 이야기는 시작에 관한 것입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많은 어르신들께서 잠에서 깨면 뻐근한 몸을 일으켜 TV부터 켜거나 소파에 앉아 한숨을 돌리는 것으로 아침을 맞이하실 겁니다. 물론 편안한 휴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루의 첫 단추를 조금만 다르게 꿰어보면 어떨까요? 제가 제안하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매일 아침 15분 몸과 공간을 깨우는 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식이라는 거창한 단어를 쓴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노동이나 일이 아니라 하루를 경건하고 활기차게 열기 위한 나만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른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딱 15분만 투자하는 겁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대청소를 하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밤새 내려앉은 먼지를 가볍게 닦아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잠자리를 정리하고 이불을 반듯하게 개는 것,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헝클어진 이부자리는 밤의 흔적입니다. 그것을 정돈하는 행위는 나는 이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고 스스로에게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만으로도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창문을 활짝 열어 밤새 고여있던 묵은 공기를 내보내고 싱그러운 아침 공기를 집 안 가득 채웁니다. 폐부 깊숙이 스며드는 신선한 공기는 뇌를 깨우고 온몸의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공기의 흐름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집의 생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젯밤 사용했던 찻잔이나 그릇이 있다면 설거지를 합니다. 뽀드득 소리를 내며 닦이는 그릇을 보며 잡념도 함께 씻겨 나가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텅 빈 개수대는 언제든 새로운 음식을 만들고 대접할 수 있다는 여유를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이나 눈에 보이는 먼지를 정전기 청소포로 한번 쓱 밀어주는 겁니다. 허리를 숙이기 힘드시다면 긴 막대가 달린 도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나의 움직임으로 인해 공간이 어제보다 조금 더 정갈해졌다는 성취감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하는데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15분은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만드는 시간이 아닙니다. 밤새 굳어있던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최고의 스트레칭 시간이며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입니다. 아이고 삭신이야 하며 시작하는 하루와 가벼운 움직임으로 개운하게 시작하는 하루는 그 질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노학자께서는 평생 아침에 일어나 자신의 서재를 정돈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책상에 먼지를 닦는 것은 지식의 먼지를 닦는 것이고 흩어진 책을 바로 세우는 것은 나의 생각을 바로 세우는 것이다. 라고요. 이처럼 아침에 15분은 단순히 공간을 정돈하는 것을 넘어 나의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하루를 살아갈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중요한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단 15분. 이 작은 습관이 어르신들의 아침을 그리고 하루 전체를 얼마나 건강하고 활기차게 바꾸어 놓는지 몸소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 습관, 하나를 들이면 하나를 내보내는 흐름의 지혜. 두 번째 이야기는 채움과 비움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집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자녀들이 어릴 적 쓰던 물건, 애틋한 사연이 담긴 기념품, 언젠가 쓸모가 있을 것 같아 차곡차곡 쌓아둔 온갖 살림살이들. 그 하나하나의 추억과 시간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하지만 혹시 그 소중한 물건들이 지금의 나를 짓누르는 짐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간은 한정되어 있는데 물건은 계속해서 쌓여만 갑니다. 결국 사람이 사는 공간이 아니라 물건을 보관하는 창고처럼 변해버리기 십상입니다. 물건에 치여 마음 둘 곳 없는 집, 생각만 해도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두 번째 습관, 바로 하나를 들이면 하나를 내보내는 흐름의 지혜입니다. 이것은 물건을 관리하는 기술이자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충실하게 살아가기 위한 마음의 원칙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새로운 물건이 하나 집 안으로 들어오면 기존에 있던 물건 중 비슷한 역할을 하거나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 하나를 반드시 집 밖으로 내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홈쇼핑에서 마음에 쏙 드는 새 외투를 하나 장만하셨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옷장을 열어 몇 년간 한 번도 입지 않았던 낡은 외투 하나를 꺼내 과감히 정리하는 겁니다. 자녀가 새 그릇 세트를 선물했다면 이가 나가거나 색이 바랜 헌 그릇은 미련 없이 처분하는 것입니다. 새 신문이나 잡지를 가져왔다면 다 읽은 지난 신문은 폐지함으로 옮기는 것이지요. 이 습관이 왜 중요할까요? 첫째, 집안의 물건 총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더 이상 집을 넓혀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관리가 편하도록 짐을 줄여나가야 할 때입니다. 이 원칙은 나도 모르게 집이 짐으로 가득 차는 것을 막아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파제 역할을 합니다. 둘째, 물건의 가치를 제대로 보게 합니다. 새로운 물건을 들일 때 이것을 사면 어떤 것을 버려야 할까? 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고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 물건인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능력이 길러집니다. 또한 내보낼 물건을 고르면서 내가 가진 것들을 한 번 더 돌아보고 그동안 고마웠던 마음을 전하며 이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물건에 대한 예의자 나의 지난 시간에 대한 존중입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건강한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고인물은 썩기 마련입니다. 공기가 순환해야 공간이 쾌적하듯 물건도 계속해서 순환하고 흘러가야 그 공간에 생기가 돕니다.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을 끌어안고 있는 것은 이미 지나가버린 과거의 시간에 나를 묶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낡고 빛바랜 물건을 내보내는 행위는 그 물건에 얽매여 있던 나의 마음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해방의 과정입니다. 어느 한 어르신께서 자식들을 모두 출가시킨 뒤 텅 빈 자녀들의 방을 수십 년째 그대로 두고 계셨습니다. 책상 위에는 낡은 교과서가, 옷장 안에는 유행 지난 옷들이 가득했죠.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아련하고 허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마음을 먹고 자녀들을 불러 함께 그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이건 이제 버려요. 이건 오호가 쓰면 좋겠다. 자녀들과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물건을 나누고 버리는 동안 그 어르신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물건을 버리는 것이 추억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오히려 텅 빈 그 방을 새로운 취미 공간으로 꾸미면서 비로소 과거가 아닌 오늘의 나를 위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흐름의 지혜는 비단 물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새로운 지식을 배우면 낡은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면 과거의 상처를 흘려보내는 삶의 태도와도 연결됩니다. 어르신들, 오늘 무언가 새로운 물건을 집 안에 들이셨습니까? 그렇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그동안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던 낡은 물건 하나에게 고마운 작별 인사를 건네고 새로운 흐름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지혜를 발휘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습관, 사람을 부르는 공간, 마음을 여는 청소. 세 번째 이야기는 관계에 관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고립이라고들 합니다. 찾아오는 사람 하나 없이 텅 빈 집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는 것만큼 쓸쓸한 일도 없을 겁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와 연결되고 정을 나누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혹시 나도 모르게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집이 더러워서 정리가 안 돼서 손님 치를 엄두가 안 나. 이런 핑계로 자녀들의 방문이나 친구들의 초대를 망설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어지러운 집은 사람을 밀어내는 보이지 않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실천해야 할 세 번째 습관은 바로 사람을 부르는 공간을 만들기 위한 마음을 여는 청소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손님 맞이 대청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누가 찾아와도 어유 어서와. 잠깐 앉아. 하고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집, 즉 열린 공간을 유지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핵심은 현관과 거실 혹은 응접 공간입니다. 현관은 집의 첫 인상이자 외부와 내부를 연결하는 관문입니다. 신발이 여러 켤레 어지럽게 널려 있고 뜯지 않은 우편물이 쌓여있는 현관은 들어서는 사람의 마음을 움츠러들게 합니다. 매일 한 번씩 현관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신지 않는 신발은 신발장에 넣고 바닥을 가볍게 쓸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밝고 깨끗한 현관은 좋은 기운과 함께 반가운 손님을 불러들인다는 옛말도 있지 않습니까? 다음은 거실입니다. 손님이 오면 가장 먼저 머무는 공간이죠. 이곳만큼은 나만의 요새가 아니라 누구든 환영하는 쉼터라는 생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소파 위에는 아무렇게나 던져진 옷가지 대신 잘 정돈된 쿠션을 놓아두세요. 탁자 테이블 위는 이 습관의 핵심입니다. 온갖 약봉투, 영수증, 신문 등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면 당장 정리해야 합니다. 탁자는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을 교류하는 무대입니다. 이 무대를 항상 비워두십시오. 언제든 따뜻한 찻잔 두 개를 올려놓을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만 확보해 두어도 손님을 맞이하는 마음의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한평생 교직에 몸담으셨던 한 어르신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은퇴 후 적적하게 지내시던 그분은 어느 날 자신의 집이 제자나 옛 동료들을 초대하기에는 너무 어지럽고 궁색하다는 생각에 깊은 무력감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러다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 매일 거실 탁자를 닦고 소파 주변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의무감에 시작했지만 공간이 깨끗해질수록 신기하게도 누군가를 초대하고 싶은 마음이 솟아났다고 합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옛 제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차 한잔하게. 우리 집 한번 들르게나. 그렇게 시작된 만남이 이어지고 어느새 그의 집 거실은 후배들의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집을 청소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향해 닫혀있던 내 마음의 빗장을 연 것이었네. 깨끗해진 거실 탁자 위에서 오고 간 이야기가 내 노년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었는지 모른다고요. 이처럼 집을 정돈하는 것은 관계를 정돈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지러운 공간은 소통을 가로막고 정갈한 공간은 마음의 문을 열게 합니다. 자녀들이 어머니 댁은 언제 가도 편하네요 라고 말하며 더 자주 찾아오게 되고 친구들이 자네 집에 가면 마음이 차분해져 라며 부담 없이 들를 수 있게 됩니다. 관계를 원하신다면 먼저 관계를 담을 그릇인 공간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어르신들의 거실 탁자 위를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곳에 따뜻한 찻잔 두 개를 놓을 자리가 있습니까? 그 자리가 바로 외로움을 밀어내고 행복한 관계를 불러들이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습관, 마음의 먼지를 닦아내는 목적이 있는 정리. 네 번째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 그 자체에 관한 것입니다. 흔히들 방 상태가 곧 마음 상태라고 말합니다. 혹시 요즘 들어 마음이 복잡하고 자꾸 우울한 생각에 잠기거나 사소한 일에도 머리가 지끈거리신다면 집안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높은 확률로 집안 역시 복잡하고 정돈되지 않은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물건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뒤섞여 있는 모습은 마치 해결되지 않은 걱정거리들이 머릿속을 떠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 한참을 찾아 헤매는 시간은 삶의 목표를 잃고 방황하는 마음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이 혼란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한 네 번째 습관이 바로 마음의 먼지를 닦아내는 목적이 있는 정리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행위를 넘어 정리라는 과정을 통해 내면의 혼란을 잠재우고 삶의 통제력과 평온함을 되찾는 마음 돌봄의 기술입니다. 핵심은 목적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모든 물건에 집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안경은 안경집에, 약은 약 보관함에, 리모컨은 탁자 위 작은 바구니 안에. 이렇게 각자의 자리를 정해주면 더 이상 물건을 찾느라 시간과 감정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내 삶의 모든 요소들이 제자리에 잘 있다는 안정감을 줍니다. 내 안경이 어디 있더라? 하는 작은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훨씬 평온해집니다. 다음으로 종류별로 모으고 사용 빈도에 따라 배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랍 속에 온갖 서류와 영수증, 편지들이 뒤엉켜 있다면 오늘은 서류의 날로 정하는 겁니다. 모든 서류를 꺼내 보관할 것, 버릴 것, 처리할 것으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보관할 서류는 병원, 공과금, 보험 등 종류별로 파일에 정리합니다. 이 과정은 복잡하게 얽혀있던 머릿속 생각들을 하나씩 꺼내어 가지런히 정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정리를 마치고 나면 마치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어낸 것처럼 머리가 맑아지고 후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약을 많이 드시는 어르신들의 경우 약 정리는 생명과도 직결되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약을 요일별 약통에 미리 정리해두는 것. 이것은 기억력 감퇴에 대한 불안감을 줄여주고 내 건강은 내가 주도적으로 챙기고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매우 중요한 목적이 있는 정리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남편과 사별한 후 깊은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만사가 귀찮아 집안은 엉망이 되었고 물건을 쌓아두는 것으로 마음의 허전함을 채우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먼지 쌓인 남편의 유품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두 분의 추억이 담긴 낡은 사진과 편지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몇 날 며칠에 걸쳐 그 사진들을 시간 순서대로 앨범에 정리하고 편지를 하나하나 읽으며 정성껏 상자에 담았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물건을 정리한 게 아니었어요. 엉망으로 헝클어져 있던 내 슬픔과 그리움을 내 인생의 한 부분을 정돈한 거였어요. 정리를 마치고 나니 비로소 남편을 편안하게 마음 한편에 모실 수 있게 되었고 나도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답니다. 이처럼 정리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 되기도 하고 현재의 불안을 다스리는 명상이 되기도 하며 미래를 계획하는 첫걸음이 되기도 합니다. 만약 마음이 답답하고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모르겠다면 오늘 딱 한 곳만 정해 보십시오. 어지러운 서랍 하나, 복잡한 약 봉투 무더기 혹은 먼지 쌓인 책장 한 칸. 그 작은 공간에 목적을 부여하고 질서를 찾아주는 순간 어르신들의 마음속에도 한 줄기 빛과 함께 고요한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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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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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째 습관, 내일의 나를 돌보는 안전을 위한 정리. 어느덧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래와 존엄에 관한 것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는 바로 자립과 안전일 것입니다. 누구의 도움 없이도 내 힘으로 일상을 꾸려나가고 나의 공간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노년의 품격과 존엄을 지키는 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시력은 점점 어두워지고 다리의 힘은 약해지며 순간적인 균형 감각도 무뎌집니다. 이런 신체적 변화 속에서 정돈되지 않은 집은 더 이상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바닥에 너저분하게 널린 전깃줄, 방과 거실을 가로막는 문턱, 통로에 쌓아둔 신문지 더미. 이런 것들에 걸려 넘어지는 낙상 사고는 노년층에게 가장 치명적인 사고 중 하나입니다. 한순간의 사고로 인해 오랫동안 병원 신세를 지거나 심하면 거동이 불편해져 평생 누군가의 돌봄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습관은 바로 내일의 나를 돌보는 안전을 위한 정리입니다. 이것은 오늘보다 조금 더 약해져 있을지 모를 미래의 나를 배려하고 자녀들에게 걱정 대신 안심을 선물하며 나의 존엄한 노후를 스스로 지켜나가는 가장 현실적이고 책임감 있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첫째, 바닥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허리를 숙여 바닥을 살펴보십시오. 방과 방 사이를 지나는 길목, 침대에서 화장실로 가는 동선 위에 걸리적거리는 것은 없습니까? 발에 걸릴 만한 작은 깔개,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쌓아둔 책이나 상자 등을 모두 치워야 합니다. 모든 통로는 언제나 환하고 막힘없이 깨끗해야 합니다. 둘째, 어둠을 밝히는 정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식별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어둡고 깊은 수납장 안쪽이 아니라 손이 잘 닿고 눈에 잘 보이는 밝은 곳에 두어야 합니다. 또한 침실에서 화장실까지 가는 길목에 작은 센서 등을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밤중에 잠이 깨어 화장실에 갈 때 어둠 속에서 스위치를 찾다가 넘어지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무리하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정리입니다. 무거운 냄비나 그릇은 허리를 숙여야 하는 하부장 대신 허리 높이의 중간 수납장에 보관하십시오. 자주 입는 옷은 까치발을 해야 닿는 높은 곳이 아니라 눈높이에 맞춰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의자나 발판을 밟고 올라가 물건을 꺼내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정리를 통해 나의 신체 조건에 맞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동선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안전을 위한 정리는 자녀들에게도 큰 선물이 됩니다. 자녀들은 늘 멀리서 부모님의 건강과 안전을 염려합니다. 혹시 넘어지시지는 않을까? 혼자 계시는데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그들에게 큰 마음의 짐입니다. 부모님의 집이 깨끗하고 안전하게 정돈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그들은 비로소 안심하고 자신의 삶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물질적인 유산보다 더 값진 마음의 평화라는 유산을 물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집을 안전하게 가꾸는 것은 나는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이다 라는 자존감을 지키는 행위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을